자, 앞장에서 체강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했었습니다. 체강이라는 것은 body cavity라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체강을 다른 말로 하면 coelom이라고 그럽니다. Coelom. 체강이라고 그러는데 얘는 체강이라는 것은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 알게 됐지만 mesoderm, 그러니까 중배엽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공간을 coelom이라고 합니다. Coelom, coelom. 자, mesoderm, mesoderm이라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저번 시간에 배웠죠. Ectoderm, endoderm, mesoderm. 자, mesoderm이라는 것은 중배엽이에요. 중배엽. 중배엽은 배의 그 수정란의 발생 부분에서 장차 자라나서 무엇이 된다고요? 뼈와 근육을 이루는 부분이 뭐다? Mesoderm이 되겠습니다. 중배엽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중배엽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몸의 빈 공간을 뭐라 그럽니까? Coelom, 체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mesoderm에 의해서 두 개의 mesoderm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coelom을 가진 것을 동물을 뭐냐면 coelomate라고 합니다. Coelomate, 체강 동물이죠. 자, 이에 유사한 동물이 뭐냐면 pseudocoelomate. 그러니까 mesoderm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pseudocoelom이 있는 것을 뭐냐면 pseudocoelomate라고 합니다. 그리고 체강이 없는 동물이다. Acoelomate입니다. Acoelomate. 그래서 한중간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Digestive tract, 소화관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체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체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